아직도 뇌경색은 운이 나빠서 갑자기 쓰러지는 병이라고 믿고 계십니까? 그 생각부터 버리셔야 합니다. 아무 증상도 없었는데 하루아침에 쓰러졌다. 그렇게 말씀하시죠. 하지만 진실은 다릅니다. 모르고 있었을 뿐 이미 오래전부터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혈관은 비명을 지르지 않습니다. 80%가 막힐 때까지 조용합니다. 아프다고도 위험하다고도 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더 무섭습니다. 아침에 잠깐 어지러웠던 적, 계단 오를 때 숨이 유난히 찼던 순간, 말하다가 단어가 바로 떠오르지 않았던 경험, 그것이 경고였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렇게 말합니다. 나이 들어서 그렇겠지, 피곤해서 그렇겠지. 아닙니다. 그 무심함이 병을 키웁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지 않으면 여러분은 여전히 아무 일도 없다는 착각 속에 살게 될 겁니다. 지금부터 저는 병원에서 5분 진료로는 다 설명해 주지 않는 이야기, 집에서 스스로 확인할 수 있는 위험 신호, 그리고 일상 속에서 혈관을 지키는 현실적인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듣고 나면 생각이 달라질 겁니다. 그리고 행동도 달라질 겁니다. 여기서 멈추지 마십시오. 지금부터가 진짜 시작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정기적으로 건강검진을 받는다. 혈압도 크게 높지 않다. 당뇨도 없고 담배도 끊었다. 그러니 나는 괜찮다. 그런데 왜 매년 수많은 사람들이 뇌경색으로 쓰러질까요? 왜 전날까지 멀쩡하던 사람이 갑자기 말을 못하고 한쪽 팔을 못 움직이게 될까요? 문제는 우리가 병을 너무 단순하게 생각한다는 데 있습니다. 뇌혈관은 고속도로가 아닙니다. 좁은 골목길입니다. 고속도로는 차가 조금 막혀도 우회로가 있습니다. 하지만 골목길은 작은 돌 하나만 있어도 길이 막힙니다. 우리 뇌 속 혈관은 머리카락보다 더 가는 것들이 수없이 얽혀 있습니다. 그 가는 길을 통해 산소와 영양분이 전달됩니다. 이 길이 조금만 좁아져도 뇌는 바로 영향을 받습니다. 그런데 혈관이 좁아지는 과정은 소리가 없습니다. 통증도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모릅니다. 혈관이 늙는 과정을 쉽게 설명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미세염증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작은 상처가 혈관 벽에 반복적으로 생깁니다. 스트레스, 수면 부족, 짠 음식, 과식, 운동 부족이 그 원인이 됩니다. 두 번째는 찌꺼기 축적입니다. 상처 난 자리에 기름기와 노폐물이 달라붙습니다. 마치 녹슨 수도관 안에 이물질이 쌓이듯이 혈관 안쪽이 점점 두꺼워집니다.
세 번째는 탄력 저하입니다. 원래 혈관은 고무호스처럼 말랑합니다. 하지만 염증과 노화가 반복되면 딱딱해집니다. 그러면 혈압이 오르고 작은 충격에도 손상이 커집니다. 이 모든 과정이 10년, 20년에 걸쳐 진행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느끼지 못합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 잠깐 어지러운 것은 단순한 빈혈이 아닐 수 있습니다. 한쪽 손이 자주 저린 것은 신경 문제만이 아닐 수 있습니다. 단어가 잘 떠오르지 않는 것은 단순 건망증이 아닐 수 있습니다. 몸은 이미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다만 우리가 듣지 않을 뿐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것입니다. 이 증상들은 여러분이 약해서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의지가 부족해서도 아닙니다. 노력하지 않아서도 아닙니다. 혈관 구조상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는 변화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오해가 있습니다. 가족력이 없으면 안전하다는 생각입니다. 물론 유전적 영향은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 임상 데이터를 보면 뇌혈관 질환의 상당 부분은 생활 습관과 깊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짠 음식이 습관이 되면 혈압은 조금씩 올라갑니다. 운동을 하지 않으면 혈액순환이 둔해집니다. 잠이 부족하면 회복 시간이 줄어듭니다. 스트레스가 쌓이면 염증 반응이 반복됩니다. 이 모든 것이 합쳐져 혈관을 늙게 만듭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결과만 봅니다. 쓰러진 순간만 기억합니다. 하지만 그날은 시작이 아닙니다. 마침표일 뿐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도 아마 이런 경험이 있으실 겁니다. 계단을 오르는데 예전보다 숨이 더 차다. 갑자기 중심이 흔들리는 느낌이 있다. 피곤이 오래 간다. 머리가 맑지 않다. 이것이 바로 초기 신호일 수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겁을 주기 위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현실을 정확히 보자는 것입니다. 병은 하루아침에 생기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관리도 하루아침에 끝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이 있습니다. 과정이 있었다면 되돌리는 과정도 존재합니다. 지금부터는 무서운 이야기가 아니라 가능성에 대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이제 중요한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이미 혈관이 조금씩 좁아지고 있다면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정말 되돌릴 수 있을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완전히 새 혈관으로 바꿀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늦추고 완화하고 회복을 도울 수는 있습니다. 핵심은 두 가지입니다. 염증을 줄이는 것, 혈관 내피 기능을 돕는 것. 어렵게 들리실 필요 없습니다. 쉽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혈관 안쪽 벽은 매끈해야 합니다. 그래야 피가 부드럽게 흐릅니다. 그런데 염증이 반복되면 표면이 거칠어집니다. 거칠어진 벽에는 찌꺼기가 잘 붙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혈관을 덜 자극하고 덜 공격받게 만드는 것입니다. 제가 제안하는 방법은 복잡하지 않습니다. 비싸지도 않습니다. 누구나 실천할 수 있는 방식입니다. 첫 번째, 항산화 식품을 규칙적으로 섭취하는 것입니다. 짙은 색을 가진 과일에는 안토시아닌과 폴리페놀 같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들은 활성산소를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대표적으로 오디, 블루베리, 석류가 있습니다. 오디는 혈소판 응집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혈소판이 과도하게 뭉치면 혈전 위험이 높아집니다. 오디 속 항산화 성분은 이 과정을 완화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블루베리는 뇌 신경세포 보호와 관련된 연구들이 있습니다. 기억력과 집중력 유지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특히 꾸준한 섭취가 중요합니다. 석류는 혈관 내피 기능 개선과 관련된 연구가 존재합니다. 혈관벽이 부드럽게 유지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이것은 약이 아닙니다. 치료를 대체하는 것이 아닙니다. 몸의 회복 환경을 돕는 보조적 방법입니다. 두 번째, 물 섭취입니다. 밤새 우리는 탈수 상태가 됩니다. 혈액은 상대적으로 끈적해집니다. 아침에 물 2잔을 마시는 것만으로도 혈액 점도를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아주 단순하지만 많은 분들이 하지 않는 습관입니다. 세 번째, 걷기입니다. 걷기는 혈액순환을 촉진합니다. 근육이 움직이면 혈관도 함께 자극을 받습니다. 특히 하루 30분, 빠르지 않아도 됩니다. 대화가 가능한 속도면 충분합니다. 중요한 것은 강도가 아니라 지속성입니다. 네 번째, 수면입니다. 밤 11시 이전에 잠자리에 드는 습관은 호르몬 균형과 염증 조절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잠이 부족하면 염증 수치가 올라갑니다. 이것은 여러 연구에서 반복적으로 확인된 사실입니다. 이 네 가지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아침 물 2잔, 짙은 색 과일 한 줌, 하루 30분 걷기, 밤 11시 이전 취침. 어렵습니까? 복잡합니까? 아닙니다. 하지만 꾸준히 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는 선택지를 많이 드리지 않습니다. 딱 네 가지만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처음부터 100점을 목표로 하면 오래 가지 못합니다. 일주일에 3번이라도 좋습니다. 과일 양이 조금 적어도 괜찮습니다. 걷기가 20분이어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것은 몸의 회복 신호를 계속 보내는 것입니다. 우리 몸은 생각보다 똑똑합니다. 좋은 환경이 지속되면 반응합니다. 혈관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만 시간을 주어야 합니다. 적어도 3개월, 가능하면 6개월.
오늘 시작하면 3개월 뒤의 혈관은 분명히 다를 수 있습니다. 이제 한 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올해 64살의 남성입니다. 이분은 특별히 큰 병력이 없었습니다. 혈압은 경계선 수준이었고 당뇨는 없었습니다. 정기 검진도 빠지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인가 계단을 오를 때 숨이 차기 시작했습니다. 오후가 되면 머리가 멍해졌고 회의 중에 단어가 바로 떠오르지 않는 일이 잦아졌습니다. 병원에서는 큰 이상이 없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더 불안했다고 합니다. 이분은 제 조언대로 생활 습관을 조금씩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물 2잔을 마셨습니다. 냉동 블루베리와 오디를 요거트에 섞어 먹었습니다. 점심 이후에는 가볍게 산책을 했습니다. 밤 11시 이전에 휴대전화를 끄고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처음 한 달은 큰 변화가 없었습니다. 두 달째부터 아침 어지럼이 줄었다고 했습니다. 세 달이 지나자 오후 피로가 확실히 줄었습니다. 검사 수치가 극적으로 변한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본인이 느끼는 변화가 분명했습니다. 머리가 맑아졌다고 했습니다. 집중력이 유지되는 시간이 길어졌다고 했습니다. 또 다른 사례입니다. 67살 여성입니다. 이분은 한쪽 손 저림이 반복됐습니다. MRI 검사에서 심각한 협착은 아니었지만 혈관 탄력이 떨어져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처음에는 과일 섭취가 부담스러웠다고 합니다. 단기 걱정됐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양을 절반으로 시작했습니다. 오디와 블루베리는 하루 총 한 줌, 석류 주스는 작은 컵 반 정도, 그리고 매일 20분 걷기. 석 달 뒤 재검을 했습니다. 혈압이 안정됐고 체중이 약간 줄었습니다. 무엇보다 손저림 빈도가 눈에 띄게 줄었습니다. 이분이 제게 한 말이 기억에 남습니다. 몸이 덜 무겁다는 느낌이 든다고 했습니다. 세 번째 사례입니다. 70살 남성입니다. 이분은 과거에 작은 뇌경색을 한번 겪었습니다. 큰 후유증은 없었지만 늘 불안해했습니다. 약물 치료는 계속 유지한 상태에서 생활 습관 개선을 병행했습니다. 처음에는 걷기 10분도 힘들어했습니다. 하지만 천천히 시간을 늘렸습니다. 3개월 뒤에는 하루 30분을 무리 없이 걸었습니다. 과일 섭취도 규칙적으로 유지했습니다. 6개월 후 검사에서 큰 변화가 나타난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재발은 없었습니다.
혈압 변동 폭이 줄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표정이 밝아졌습니다. 이 세 사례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기적 같은 변화는 없었습니다. 하루아침에 혈관이 새 것처럼 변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방향이 바뀌었습니다. 악화되는 방향에서 안정되는 방향으로. 이 차이는 작아 보이지만 매우 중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단기간 결과를 원합니다. 일주일 만에, 한 달 만에 확 달라지길 기대합니다. 하지만 혈관은 10년 넘게 서서히 변해왔습니다. 되돌리는데도 시간이 필요합니다. 꾸준함이 쌓이면 몸은 반응합니다. 이 사례들은 특별한 사람이 아닙니다. 운동선수도 아니고 특별한 체질도 아닙니다. 다만 시작했을 뿐입니다. 그리고 멈추지 않았을 뿐입니다. 여러분도 다르지 않습니다. 몸은 나이를 이유로 포기하지 않습니다. 환경이 달라지면 반응합니다. 중요한 것은 오늘입니다. 내일부터가 아니라 오늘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위험 신호를 살펴봤고 생활 습관의 변화가 실제로 어떤 차이를 만드는지도 확인했습니다. 그렇다면 마지막 질문이 남습니다. 왜 지금 시작해야 할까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조금 더 있다가 다음 달부터 검사 결과 나오면, 날씨가 풀리면. 하지만 혈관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동맥경화는 어느 날 갑자기 생기는 병이 아닙니다. 10년, 20년에 걸쳐 서서히 진행됩니다. 문제는 우리가 그 시간을 체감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통증이 없기 때문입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변화가 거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다 어느 순간 작은 혈전 하나가 떨어져 나가 뇌혈관을 막습니다. 그 순간은 단 몇 분입니다. 그러나 후유증은 평생 갈 수 있습니다. 말이 어눌해지고 한쪽 팔이 움직이지 않고 혼자 걷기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그때 가서 후회해도 되돌릴 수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예방은 선택이 아니라 책임입니다. 자신을 위한 책임이자 가족을 위한 책임입니다. 여러분이 쓰러지면 가장 먼저 달려오는 사람은 가족입니다. 그리고 가장 오래 곁에서 돌보는 사람도 가족입니다. 건강을 지키는 일은 혼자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렇다면 무엇부터 시작해야 할까요? 거창할 필요 없습니다. 첫째, 오늘 물 섭취를 늘리십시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한 컵, 오전 중 한 컵, 오후에 한 컵. 둘째, 과일 섭취를 규칙적으로 하십시오. 많이 먹는 것이 아니라 매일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 냉동 블루베리와 오디 한 줌, 가능하다면 석류를 추가하십시오. 셋째, 걷기입니다. 하루 20분. 속도가 빠를 필요는 없습니다. 멈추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넷째, 잠을 줄이지 마십시오.
수면 부족은 혈압을 올리고 염증 반응을 증가시킵니다. 이 네 가지만 지켜도 방향은 달라집니다. 물론 이미 약을 복용 중이라면 임의로 중단해서는 안 됩니다. 생활 습관은 치료를 보완하는 역할입니다. 그리고 기억하십시오. 건강은 한 번에 무너지지 않습니다. 매일의 선택이 쌓여 결과가 됩니다. 오늘 짠 음식을 줄이는 선택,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선택하는 행동, 잠들기 전 휴대전화를 내려놓는 결정. 이 작은 선택들이 5년 뒤, 10년 뒤에 뇌를 지킵니다. 지금 당장 완벽해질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나 시작은 해야 합니다. 내일로 미루는 순간 아무것도 바뀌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혈관은 지금 이 순간에도 반응하고 있습니다. 좋은 방향으로 반응하게 만들지, 나쁜 방향으로 방치할지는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오늘 이 글을 읽은 것이 그저 정보로 끝나지 않기를 바랍니다. 행동으로 이어지기를 바랍니다. 건강은 운이 아니라 습관의 결과입니다. 지금 시작하십시오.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꼭 남기고 싶은 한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는 흔히 이렇게 생각합니다. 건강은 병원에서 지켜주는 것이라고. 하지만 사실은 다릅니다. 병원은 이미 문제가 생긴 뒤에 가는 곳입니다. 건강은 병원 밖에서 매일의 생활 속에서 만들어집니다. 의사는 방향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 약은 위험을 낮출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혈관을 실제로 변화시키는 것은 여러분의 하루입니다. 아침에 무엇을 마시는지, 점심 이후 얼마나 움직이는지, 밤에 몇 시에 잠드는지, 이 평범한 선택들이 뇌로 가는 혈류를 바꿉니다. 그리고 또 하나, 두려움에만 머물지 마십시오. 뇌경색 이야기를 들으면 겁부터 납니다. 하지만 공포는 오래가지 않습니다. 행동으로 바뀌지 않으면 금방 잊혀집니다. 중요한 것은 불안이 아니라 실천입니다. 오늘부터 딱 한 가지만이라도 지켜보십시오. 물을 더 마시기, 하루 20분 걷기, 블루베리 한 줌 챙기기. 작아 보여도 괜찮습니다. 지속되면 달라집니다. 그리고 몸의 작은 신호를 무시하지 마십시오. 말이 어눌해지는 순간, 한쪽 팔다리가 저리는 느낌, 갑작스러운 시야 흐림. 이런 증상이 나타나면 지체하지 말고 즉시 병원을 찾으십시오. 뇌경색은 시간이 생명입니다. 하지만 가장 좋은 선택은 그 상황을 만들지 않는 것입니다. 예방은 조용합니다. 눈에 띄지 않습니다. 그러나 가장 강력합니다.
여러분의 나이가 몇이든 지금부터가 가장 빠른 시작입니다. 어제보다 오늘, 오늘보다 내일이 나아지도록 하루를 설계하십시오. 혈관은 생각보다 정직합니다. 좋은 습관을 주면 그에 맞는 결과를 돌려줍니다. 마지막으로 묻겠습니다. 10년 뒤 여러분은 어떤 모습으로 살고 싶습니까? 스스로 걷고 또렷하게 말하고 사랑하는 사람과 여행을 다니는 모습입니까? 그 미래는 오늘의 선택에서 시작됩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뇌를 지키는 선택을 하십시오. 건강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그러나 노력은 배신하지 않습니다. 여기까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글이 여러분의 삶을 조금이라도 바꾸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